사이버 사령부에 대해서 제가 자료를 요청했을 때 무려 두 차례에 걸쳐서 허위 보고가 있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저는 아는 바 없습니다.
그런데 허위 공문서를 작성해가지고 와서 거기에다 2급 비밀이라고 비밀 붙여가지고 저한테 보고하도록 한 것 아닙니까? 이것은 우리 형법의 허위 공문서 작성죄에 해당합니다. 그것이 문제가 있어서 다시 보고해라라고 했더니 1처장이 와서 보고합니다. 이때도 또 허위 보고를 합니다. 510은 방호, 530은 자료 수집 및 분석, 590은 교육훈련. 역시 530의 실체를 숨겨요. 사령관이 승인했죠?
국회로 답변하는 내용은 제가 승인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5월 30일 보고 문건에 대해서 사령관이 결재했고 7월 24일자 보고 문건에 대해서도 사령관이 결재한 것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허위 공문서를 작성해서 국회의원에게 허위 보고를 한 데 대해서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언론에 공개돼서는 안 되는 국가 안보에 위해가 될 수 있는 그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어떤 사안이 공개되지 않아야 될 사안입니까? 사이버 심리 전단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한다는 사실, 그것이 국가 안보를 위태롭게 하는 사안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말도 안 되는 말씀. 합참이 존재하는 것을 알리는 것이 국가 안보를 위태롭게 한다고 얘기하십시오. 국정원에서는 사이버 사령부를 뭐라고 부르냐면 군대 내에 있는 국정원이다 이렇게 불러요.
대선에 개입하지 않습니다.
사이버 사령부 내의 요원들은 말이죠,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이런 자괴감 때문에 결국 이런 제보가 민주당에까지 흘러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사이버 사령부인지, 그래서 사이버전을 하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국정원의 하수인인지 빨대인지 모르겠다, 이런 하소연을 해요.
여러 차례라고 말씀하셨어요. 아까 저희한테 주신 업무보고 6페이지 하단에 보면 군무원은 연 1회밖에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다. 이렇게 답변 문서에 쓰셨어요. 그리고 저랑 만나서 답변 얘기하실 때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말씀하시는 거랑 문서로 주는 거랑 계속 그렇게 틀리게 주시면 사령관님의 어떠한 말들도 신뢰성을 잃습니다. 사이버사령부가 아주 보안을 요하기 때문에 인원이 공개되는 게 아주 비공개다, 극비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시죠. 사이버사령부가 얼마나 무능하고 무책임하게 일을 하시냐면요. 지금 현재 몇 급 직원을 어떤 직위에서 몇 명을 뽑는지 다 공개되어 있고 심지어는 합격자 명단의 실명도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시험 본 사람들 합격된 사람들 명단이 다 있어요. 인터넷에.
근데 무슨 뭐 얼마나 정보를 중요하게 여겨가지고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사이버의 싸자도 모르는 아주 무능한 인터넷 그냥 검색도 못하는 사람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지금 사령관님. 장관은 국정원 예산 안 받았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저희한테 업무보고 주실 때도 예산서에 국정원 예산 없었는데요. 국정원 예산 받아서 쓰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국정원 예산 받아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심리전단이라고 하는 데서 관리하는 북한의 트위터 계정들은 어느 정도나 숫자가 됩니까? 대략.
보안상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습니까? 숫자를 셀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많습니까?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북한 트위터 계정 저도 몇 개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인원이 하루 종일 관리할 만큼의 양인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인원이 늘어난 것에 대해서도 군무원 숫자를 갑자기 늘리죠. 안행부의 승인을 얻었습니까?
여기에서 정편된 인원은 국방부 안에 있는 인원을 가지고 조정해서 했습니다.
예. 그렇죠. 일선 부대에서도 최전방도 지금 사람 한 명, 두 명이 부족해서 난리인 판인데 안행부나 기재부와 아무런 상의도 없이 지금 국방부 내에서만 급히 일단 사람을 끄집어 온 거죠. 현재.
안행부와 협조를 해서 자리를 더 달라 했는데 안행부에서 부정적인 의견을 내서 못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끄집어 왔는데도 사람을 다 안 채웁니다. 그죠?
그게 적합한 사람이 아니면은 뽑을 수가 없습니다.
지원율이 지금 경쟁률이 4대 1이 됩니다.
예,
경쟁률이 이거 국가 공무원 공채하는 거기 때문에요. 다 나옵니다. 다 나와. 그 공채하는 사이트에 다 나와요. 이거 뭐 국가 보안 사항이 아니에요. 응? 4배수가 넘는 사람을 이 모집하는데 실제로 뽑는 거는 정원의 반밖에 안 뽑습니다. 그러면서 말한 것이 이러저런 기술적인 능력도 보지만 국가관을 보기 때문에 그런다 이렇게 답변하셨죠. 그래서 국가관이 중요해서 4배수가 지원하는데 반밖에 뽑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오는 사람들 같은 경우를 보자면 이 사람들의 국가관 과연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뽑혀진 사람들이 정말 국가관을 보는 것인가, 소위 출신 지역의 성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것으로 다른 방식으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을 뽑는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이 있습니다. 관련한 자료를 제출할 용의가 있습니까?
네, 저 면접을 해서 사람을 뽑는 것은 저희 사령부가 뽑지 아니하고 인사국에서 그거를 주관을 해서 뽑게 됩니다.
아까 처음에도 논의가 됐습니다만 직속 상관기관이 국방부에 어디라 그러셨죠?
해당되는 자료는 정책실이 되겠습니다.
정책실이죠. 원래 국방부의 훈련상의 편제는 어디 소속입니까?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시겠습니다.
훈령상의 편제에는 사이버사령부가 국방부의 어디 소속에 들어있습니까?
장관님 있습니다.
아니, 장관실에 있는 줄 장관님 직속인 줄 알죠.
네.
근데 왜 정책실에는 있다는 얘기를 해요? 원래 지금 규정상으로는 기조실장님
정책실에서
예.
소속으로 되어 있죠. 현재 규정상에
지난 봄까지 그랬다가 일부 이제 이 조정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뀌었다고 하는 것을 왜 서류로 제출하지 못합니까? 그것을 승인해 줬다는 것을 기조실에서 정책실로 넘겨줬다는 것에 대해서 장관이 승인한 어떤 공문에 대해서 제출하라는데 그걸 왜 제출 못합니까?
그 자료는 제출할 수 있는 자료인 걸로 제가 판단을 합니다만은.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고 현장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안 옵니다. 이러면 의구심을 훨씬 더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할 말이 많으니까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김성찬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사이버 사령부가 국정원으로부터 예산을 지원받는 이유가 뭡니까?
국정원의 예산은 보완이 필요한 그러한 사업에 대해서 예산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아니, 국방부에서 예산을 편성하면 되지 국정원의 예산을 받았을 이유가 없는 거 아닙니까? 사이버 사령부가 진정 필요한 예산이라면 당연히 국방부가 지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이버 사령부가 대선에 개입하면 안 되겠죠?
그렇습니다.
사이버 사령부가 대선에 개입했다면 이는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국방부는 소식통이라고 인용을 하면서 군 사이버 사령부 직원 3명 글작성 리트윗 확인 이렇게 보도됐습니다. 지금 이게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이버 사령부의 어느 한 팀에서 조직적으로 했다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기존의 사령관은 아니지만 그 전에 사령관이 개입했다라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혀 제가 모르고 있는 사실입니다. 의혹 자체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이버 사령부 소속으로 확인된 군인 및 군무원 3명이 트위터 블로그에 300여 건의 댓글을 올린 것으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용한 댓글들은 국정원 대선 개입 의혹 사건과 비교해서 이슈나 종류나 시기별로 매우 비슷합니다. 이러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연계성은 저희 국방부에서 공식적인 조사기관을 통해서 그것도 한 군데도 아닌 검찰과 조사본부 두 군데를 투입을 해서 명확히 밝혀낼 것으로 판단합니다.
사이버사령부 소속 군무원 지으 씨는 총선 두 달 전인 2월부터 대선이 있던 12월까지 야권 후보를 비난하거나 박근혜 후보를 지지하는 글을 모두 79건 올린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되는 일입니까?
아직 저희가 확인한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가타 부타 어떤 말씀을 드리지 못합니다.
군인, 사이버정보사령부 소속 군인 기혁 씨도 96건의 선거 내지는 정치 관련 글을 트위터에 올리거나 재전송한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저희 사이버 사령부 인원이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되지 않은 사실입니다. 확인되지 않은 것으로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라면은 제가 답변 드리기가 곤란합니다.
또 다른 군무원 지으 씨도 자신의 네이버 블로그에 문재인 후보를 비방하거나 제주 해군기지 관련 글을 올리는 등 15건의 글을 올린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이거 제대로 조사하고 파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관련 기관에서 명확하게 조사할 것으로 믿습니다.
그러면 한겨레 신문에 실린 군사이버 사령부도 대선 댓글 공작 의혹, 이 보도입니까? 지금 한겨레 신문에 이 기사 대문자 가망한 사이버 정보사령부 대선 댓글 공작 의혹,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확인되지 않은 것을 추정을 해서 저렇게 기사화한 것은 잘못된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럼 만약에 이게 사실이면 책임지겠습니까?
사실이라면은 그것이 개인에 의해서 했는지 조직에 의해서 했는지 판단을 해서 거기에 상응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그 사령관으로서 국군 사이버 정보사령부의 대선 개입 의혹에 대해서 철저하게 조사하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조사를 하는 것이 아니고 국방부에서 제가 아닌 검찰과 조사본부에서 조사를 할 것입니다.
차관님, 사이버 사령부의 국방부 차원에서 철저하게 조사하시겠습니까?
이미 오전에 장관님께서 언론에 보도된 모든 내용을 그 조사본부와 또 모든 관련 기관이 조사해서 진실을 토대로 조사를 하라고 지금 지시해서 조사 중입니다.
차관 마이크를 쓰시기 바랍니다.
예, 이미 오전 중에 그 국방장관이 보도된 내용 전부를 전부 수집해서 명백히 조사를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조사 중에 있습니다.
네. 사이버 정보사령부의 대선 개입 의혹에 관련해서 사이버 정보사령부의 대선 개입 의혹과 관련해서 국방부가 철저히 조사하고 이에 대한 진상을 명명백백하게 국민에게 밝히기 바랍니다.
군의 명예를 회복하는 차원에서 의원님 지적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기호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